자, 저희 MBBC에서는 mbbcworld.com이라는 홈페이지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 홈페이지의 전 회원님들에게 서비스를 하는데요. 한 달에 9슈의 실전 교육 영상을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는 서비스를 합니다. 게임하시는 장소를 저희 MBBC 월드에 통보를 해주시면요. 그 장소에 따른 슈 9개를 공급을 받아서 그 슈를 설명해드리는 그런 형태를 갖는다는 얘기죠. 형태를 가질 수 있는 곳은 호주, 그리고 미국, 그리고 필리핀, 싱가포르, 마카오, 강원랜드 이렇게 6개 지역에 서비스를 해드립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에는 싱가포르, 호주, 필리핀 이렇게 돼 있는데요. 그래서 간단하게 싱가포르에 대한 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풀이 같죠? 뱅커가 3선에서 꺾였습니다. 10판 미만의 형태에서 이렇게 충돌선으로 꺾였을 때는요. 이 충돌선이 커팅의 의미로 발생이 된 것인지 아니면 충돌선의 포지션인지를 간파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